이천이십오 년 세계 인구 Top ten 국가들. 이천이십오 년 현재 세계 인구는 약 팔십사억 명에 달합니다. 그중 인구가 많은 상위 십 개 국가는 지구 인구의 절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비중이 큽니다. 인구수는 그 자체로 군사력과 경제력 및 소비시장과 문화적 영향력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입니다. 일 위 인도 약 십사억 삼천만 명. 이천이십삼 년 중국을 제치고 세계 최대 인구 국가가 됐으며 지금도 인구가 증가 중입니다. 젊은 층 비중이 높고 노동인구도 풍부해 미래의 글로벌 경제 주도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빈곤과 교육 문제 해결이 중요한 과제입니다. 이 위 중국 약 십사억 이천만 명. 한자녀 정책의 영향으로 성장세가 둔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인구 규모 면에서는 세계 이 위입니다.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이에 따른 노동력 부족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거대한 내수 시장은 여전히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. 삼 위 미국 약 삼억 사천만 명. 미국은 유럽 아시아 국가들과 달리 비교적 안정적인 인구 증가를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이민자 유입이 활발하고 다문화 인구 구성이 특징이며 풍부한 인적 자원을 기반으로 여전히 글로벌 패권을 유지 중입니다. 사 위 인도네시아 약 이억 팔천만 명. 세계 최대 이슬람 인구 국가이자 동남아시아 최대 인구 대국입니다. 일만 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진 다도해 국가이지만 자카르타를 중심으로 인구가 밀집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는 수도 이전 누산타라 프로젝트도 진행 중입니다. 오 위 파키스탄 약 이억 사천만 명. 출산율이 높아 인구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상대적으로 젊은 인구 비중이 높아 도시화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. 또 빈곤, 치안, 교육 문제가 함께 증가하는 추세입니다. 육 위 나이지리아 약 이억 삼천만 명. 아프리카에서 가장 인구가 많으며 출산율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. 유엔은 이천오십 년경 나이지리아가 세계 삼 위 인구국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도시화와 청년층 증가가 경제와 정치에 큰 변화를 몰고 오고 있습니다. 칠 위 브라질 약 이억 천만 명. 남미 최대 인구국이며 경제 규모도 가장 큽니다. 인구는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었으며 최근 몇 년간은 저출산 추세도 관측되고 있습니다. 대도시 중심의 불균형한 인구 분포 문제가 존재합니다. 팔 위 방글라데시 약 일억 칠천만 명. 국토 면적에 비해 인구 밀도가 매우 높은 국가입니다. 특히 수도 다카는 세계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도시 중 하나입니다. 의류 산업 중심의 수출 경제가 성장하고 있으며 교육과 복지 체계도 점차 향상되고 있습니다. 구 위 러시아 약 일억 사천오백만 명. 세계에서 국토가 가장 넓지만 인구는 감소 중입니다. 출산율 저하와 기대 수명 감소가 겹치면서 인구가 줄고 있으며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 중입니다. 지방 인구 유출과 도시 집중 현상도 심화되고 있습니다. 십 위 멕시코 약 일억 이천팔백만 명. 북중미 지역의 인구 대국이며 젊은 층의 비중이 계속 높은 편입니다. 도시화가 빠르게 진행 중이며 미국으로의 이민 인구 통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멕시코시티를 중심으로 한 광역권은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권 중 하나입니다. 인구수는 단순한 통계 숫자 그 이상입니다. 국가의 경제성장 잠재력, 사회구조, 정책 방향, 국제관계에까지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핵심 변수입니다. 인구가 줄어드는 선진국과 급증하는 개발도상국 사이의 격차는 문명의 변화와 과제를 동반할 것입니다.